안녕하세요 여러분, 은조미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은조미입니다. 네, 오늘은요 오랜만에 파우치 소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요즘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는 저번에 학교 파우치 소개했을 때였나? 그때랑 파우치는 똑같아요. 요 쿠마몬? 쿠마맨? 뭐였지? 제가 되게 좋아했던 캐릭터인데 그대로 들고 다니고 있고요. 파우치가 뭐 딱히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그냥 제가 요즘 사용하는 립 제품 조합이나 조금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짜잔! 짠! 오! 자, 오! 그럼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드려보겠습니다. 잡히는 대로 소개를 시켜드릴까요? 우선 거의 진짜 쪼망만해진 아이브로우. 요거는 제가 흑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주워 쓴다고 블랙 브라운. 근데 제가 원래 요 아이브로우를 좋아합니다. 요게 너무 까맣지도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요걸로 잘 사용해요. 그다음은 뷰러. 저는 속눈썹이 너무 잘 처져서 마스카라는 따로 챙겨 다니지 않는데 이제 마스카라 하고 나서도 밖에 나가서 처졌다 싶으면 뷰러로 찝어줘요. 이거는 제가 잘 사용하는 시세이도. 이거 쓴 지 너무 오래돼서 이번에 일본 가면 좀 쟁여오려고요. 한국에서 너무 비싸요. 18,000원이야 뷰러가. 아, 한국에서 구매를 하실 거면 여러분 쿠팡에서 사세요. 거의 반값이에요. 반값. 9,000원 얼마일걸요? 그 다음은 이것도 거의 제 영상의 단골 토니모리 크리스탈 애교 아이즈. 요것도 너무 좋아서 잘 들고 다녀요. 이것도 들고 다니고 있고, 짠! 니베아 립밤인데 요거 복숭아 향이거든요. 하, 향 진짜 좋아요. 아, 계속 맡고 싶다. 요거 약간의 반짝반짝거리는 색도 있고 이거 되게 좋아요. 진짜 다른 사람한테 추천할 정도로 되게 좋아합니다. 색이 너무, 향이 너무 좋아서. 그 다음은 음영만 살짝살짝 넣을 때 쓸 수 있는 더 페이스샵 섀도우 토스트. 이거는 쉐딩도 가능하고 눈에 음영도 넣을 수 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뭐 필요할 때 써요. 거의 안 쓰는데 그냥 뭐 작으니까 들고 다닙니다. 우선 쿠션부터 볼까요? 저는 쿠션을 두 개를 들고 다녀요. 두 개를 들고 다니는데 요거는 망가 언니랑 저랑 콜라보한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. 쿠션이랑 그리고 요거는 제가 따로 리뷰한 적이 있는 웨이크메이크 쿠션인데 요 두 개가 약간 제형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?
약간 기름이 져요. 광이 난다고 할 수도 있는데 약간 기름이 지고 요거는 은은하게 저한테 광이 나가지고 피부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이게 또 붉은기가 커버가 잘 돼요. 제가 여기 한 번씩 되게 많이 붉어지거든요. 처음에 바를 때는 이걸로 바르고 수정을 이 제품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되게 잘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다녀요. 제가 피부 화장을 되게 중시하는지라 어느 순간에 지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콧등이나 이 눈 갓 밑쪽에 이럴 때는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주는데 중학교 때부터 쓰던 이 스킨푸드 피치 어쩌고 팩트를 씁니다. 제가 복숭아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기도 은은하게 복숭아 향이 나요. 계속 맡고 싶다. 요런 제품 사용했을 때는 무조건 파우더를 써줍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또 발려져 있는 블러셔인데요. 원래 되게 캔메이크 거 좀 밝은 컬러의 블러셔를 들고 다녔는데 흑발을 하니까 밝은 계열의 블러셔는 별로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더샘 망고피치라는 거의 좀 약간 어두운 블러셔라기엔 좀 어두워요. 퍼프가 이렇게 내장이 돼 있어서 들고 다니기 편해요. 다음은 이제 립인데요. 우선 지금 입에 발려져 있어서 입에 따로 발색은 안 하고 손등에 발색을 할 건데 제가 잘 사용하는 립 조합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짠! 요 두 가지를 잘 써요. 이렇게 두 가지. 요거는 3CE 릴리메이맥이랑 3CE랑 이렇게 콜라보를 한 제품인데 요거는 샵 118이라는 컬러고 요거는 제가 너무 예뻐서 샀던 제품입니다. 8호 제품인데 이렇게 좀 약간 다크해요. 이런 말린 장미 컬러인데 요거를 이렇게 손등에 했을 때는 와 색깔 예쁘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입에는 여러 번 바르면 되게 어두운 입이 돼요. 그 위를 이렇게 좀 밝은 오렌지 코랄 컬러를 얹혀주면 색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약간 조화가 돼가지고 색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 색 둘이가 어울려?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색이 이 색이에요. 이렇게. 잘 사용하고 있는 조화예요. 이것만 바르기엔 뭔가 밋밋하고 이것만 바르기엔 뭔가 어둡고 이렇게 해서 같이 씁니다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둘 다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해서 좀 끝났네요. 파우치가 이제 없어 안에. 파우치는 간단하게 들고 다니는 게 좋아요. 따로 인생 립들을 소개하는 제 영상도 한번 가지고 올게요. 이렇게 오늘 요즘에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